니니나니노 니니나노 니노 구독. 어머 여러분, 어머 반가워요. 반가워요. 반갑다리요. 반가운 의미에서 한잔합시다. 모타이바이요. 오늘은 낙곱새와 물냉면을 먹어볼 거예요. 일단은 낙곱새가
어?
끓을 때까지 못 기다리니까 물냉면을 먼저 먹겠습니다요. <laughs> 떼댕. <laughs> 야, 나 냉면인데 불어. <laughs> 너무 차가워서 질지 몰라요. 불어주세요. 정신 나갔냐고? 짠할까요? 반갑습니다. 모타이바이요. 나 이거 다 먹으면 이제 배불러서 못 먹을 것 같은데.
어?
<laughs> 배불러 배불러. 자, 오늘 방송은 냉면만 먹고 끝내겠습니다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<laughs> 리뷰 서비스로 차돌박이를 줬어. 아, 차돌박이가 아니라 우삼겹인가? 우삼겹 줬어요. 이것도 탈탈 넣어버려야겠다. 여러분들은 뭐 드셨어요, 저녁? 떡볶이. 떡볶이 떡! 오, 맛있겠다. 오, 오, 오.
내가 분명히 앞접시를 가져왔었는데 여기 있지. <laughs> 아, 레오파드가 오늘 또 드레스 코드 괜찮습니까? 제가 드레스 코드 신경 쓰는 사람입니다. 후후. 어디 가나 떡은 제일 먼저 먹어도 된다 그랬어. 국물 한번 먹어볼까? 이게 원래 볶음식으로 먹는 건가?
어?
엄매 짱구! <laughs> 근데 맛있다. 떡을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역시 떡은 밀떡이요. 낙곱새에 라면사리 주는데 라면사리 주지 말고 떡볶이 떡 많이 달랬어. <laughs> 그러네. 떡볶이 같네 이거. 새우. 새우. 또 이거 반전돼가지고 안 나온다. 아, 족발에 쇠주 한 땡기고 있어? 그러면 한 잔 해야지. 무타이바이요? 삼겹 데스네. 삼겹, 삼겹, 무삼겹. 맛있어, 맛있어. 곱창님들 어디 갔지? 낙지, 오동통한 낙지.
초반에 냉면을 너무 러쉬했어. <laughs> 초반에 냉면을 너무 러쉬해가지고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아, 새우튀김 ASMR 한번 해볼까? 만춘이 ASMR이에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느끼해.